1부에서는 제가 오늘 2022년 6월 30 주정심에서 주거정책심의위원회에서 지방투기과열지구 해제 등 규제지역 조정 발표로 인해서 지금 대구, 대전, 경남, 창원 여기에 투기과열지구 해제됐고 대구, 경산, 여순광 조정지역 해제됐다는 발표를 가지고 1부에서는 대구 이야기 말씀드렸고요. 2부 편으로는 창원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창원은 보시는 것처럼 공급이 여전히 부족한 도시예요. 그 대구 같은 경우는 앞으로 그 분양도 되게 많이 남아 있었고 현재 2024년까지 공급이 되게 많았단 말이죠. 그런데 창원 같은 경우는 20년 이후로 21년, 22년, 23년, 24년, 25년까지 아직은 공급이 많이 부족하고요. 창원은 계획도시이기 때문에 재개발, 재건축을 통해서 외에는 이렇게 분양을 할 수 있는 땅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물론 이 창원 의창구, 성산구 말고요. 여기 합포구라든지 회원구라든지 진해구 같은 경우는 그래도 조금 의창구나 성산구보다는 그래도 공급이 좀 더 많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이런 여지는 좀 있으나 사람들이 지금 선호하는 창원, 성산, 의창구 같은 경우에는 공급이 될 지역들이 재건축, 재개발 외에는 쉽게 들어오기가 어려운 지역이라 대구하고는 좀 다르게 보셔야 돼요. 지금 오늘 그 투기과열에서 해제가 된 경남 창원 의창구, 투기과열에서 해제가 됨으로 인해서 의창구가 떠오르는 샛별이 된 거죠. 그런데 여기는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광역시, 수도권 지방 광역시가 아니잖아요. 광역시가 아니기 때문에 얘네들은 뭐 앞으로 조정 투기과열이 아니기 때문에 비규제 지역으로 넘어가면 어떻게 되나요? 비규제로 넘어가면 전매 제한이라는 게 없어지겠죠. 전매 제한이라는 게 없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창원 성산구는 여전히 조정 대상 지역이에요, 여러분.
창원 의창구만 투기과열지구에서 해제가 된 거죠. 창원 성산구는 여전히 조정지역입니다. 조정지역에 여러 가지 제한이 있어요, 여러분. 조정지역 제한사항은 여기 나와 있죠. 여기. 네. 여기 나와 있죠. 조정지역에 여전 뭐 양도세 중과는 지금 뭐 실제로 약간 해제 일시적으로 1년 동안 완화됐지만 어쨌든 일시적인 2주택의 뭐 이런 거라든지 분양권 전매 제한, 소유권 등기 이전이나 최대 3년 있습니다. 이건 있는데 그거는 좀 주시해서 보셔야 되고요. 어쨌든 지금 이 창원의 의창구가 투기과열지구에서 해제되면서 용지 아이파크나 용지 더샵은 이제 비규제 지역이 됐고요. 여기에 가장 큰 수혜는 사실은 창원시 의창구의 신월주공 아파트 신월주공. 신월주공이 어디냐면요, 여러분. 왜 얘가 최대 수혜주냐면요. 우리 여기 카페 저도 이것 때문에 정말 야, 여기 이게 신월주공이잖아요. 여기가 신월주공. 여기 신월주공인데 지금 재건축하고 있잖아요. 재건축하고 있는데 예, 87년식 1500세대 지금 재건축하고 있는데 아마 2주 예정이에요. 관리처분 나와서 2주 예정인데 얘가 조합설립 인가가 되고 나서 얘가 지금은 이게 성산구로 바뀌었지만 이게 의창구였단 말이죠. 원래 의창구여서 의창구가 투기과열로 지정이 되는 순간, 투기과열이 지정이 되는 순간 조합 재건축 조합설립 인가가 난 이런 그 정비사업 지역은 어떻게 돼요? 조합원 지위 양도 금지예요. 그래서 이 신월주공 조합원인 사람들은 의창구, 지금은 이 행정구역이 바꿔서 성산구로 찍히지만 원래 창원시가 이 조정 행정구역이 개편이 됐어요. 되게 이상하게 돼 있어서 막 성산구, 의창구 중간에 막 껴있는 그런 아이들을 다 이제 성산구로 편입을 시켰어요. 그러면서 신월주공이 원래는 의창구였지만 성산구로 지금 바뀌어져 있으나 규제지역이 발표되기 전에 발표한 규제지역은 그냥 원래 규제지역을 따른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헷갈리나? 이게 뭐냐면 이거죠. 이거. 여러분. 자, 창원시 행정구역 조정에 따른 규제지역 변경 검토. 뭐냐면 국토부 장관이 블라블라 뭐에 지정한 투기과열지구 및 조정대상 지역은 해제가 될 때까지 유지가 되는 것으로 행정구역이 조정이나 개편되더라도 지정 당시 기준으로 적용됨이라고 발표해요. 조정 투기과열지구 조정지역 당시에 이 신월주공이 의창구였어요. 의창구. 의창구였는데 의창구가 조정지역으로, 아니, 의창구가 투기과열지구 되면서 그 조합 설립이 이미 됐기 때문에 조합원 양도 금지에 걸렸죠. 그래서 팔 수가 없었어요. 팔 수가 없어서 지금 뭐가 심각하게 문제였냐면 투가 두 개를 갖고 있는 분들이 투가에 걸리면서 5년 재당첨 제한에도 걸리고 막 그 조합원 지금 하나 청산 대상에도 걸리고 막 골치 아픈 분들이 막 생기고 난리 아수라장이 됐단 말이죠. 그랬는데 이제 그 요번에 관리 처분할 때 이 신월주공 조합이 일을 되게 잘한다는 걸 제가 느꼈던 게 뭐냐면 이들이 이 창원 의창구가 조정지역 투가에서 해제될 거라는 거를 어느 정도 예상을 한 것 같아요. 예상을 해서 그 관리처분 그 보니까 조합원 평형 신청할 때 별도로 그 다주택자들에게도 그 조합원 그 분양 신청을 받았더라고요. 해제가 됐을 당시에 너네들도 구제해줄게 하면서 그거를 받아서 분양 신청하는 걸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오늘 의창구가 투기과열에서 해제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의창구의 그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못 팔았던 이런 정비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아파트 재건축 단지들은 이런 전매가 해제가 됐어요. 팔 수 있다는 거죠. 결론은 뭐냐면 내가 장황하게 설명했는데 결론은 신월주공이 지금은 성산구지만 이전에가 의창구였고 의창구가 지금 투기과열이 해제가 됐기 때문에 의창구 조합원 입주권 팔 수 있다. 전매가 가능해졌다. 와! 그동안 신월주공 갖고 계신 그 여러분들 너무 마음고생이 심했단 말이에요. 못 팔아서. 우리 행투네 단톡방에도 있어서 제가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저도 신월주공을 샀어요. 샀었다가 계속 이런 얘기가 막 나온 것도 있었고 저는 지금 투자금이 되게 많이 들어가서 제가 너무 작은 걸 사서 팔사를 못 받을 것 같아서 저는 팔았단 말이에요. 팔고 나자 의창구가 투기과열이 되면서 제가 막 에헤라디야 막 쾌재를 불렀어요. 와, 나는 진짜 신의 한 수다. 야, 정말 투기과열이 지정되면 나는 못 파는 건데 등기시까지 가져가야 되니까 10년을 가져가야 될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제가 그걸 팔고 나오면서 정말 쾌재를 불렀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많이 올랐잖아요. 많이 올랐고 막 그 아이파크가 들어오면서 거기 수영장도 들어온다고 그러고 지금 너무너무 좋단 말이죠. 갖고 싶은 아파트인데 내가 팔고 나왔지만 쾌재를 불렀는데 오늘 다시 속이 쓰려요. 다시 되게 속이 쓰린 게 그걸 다시 팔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좀 전에 저희 행투네 단톡방에 제 친한 우리 동생이 있는데 그 동생한테 전화해서 야 축하해 그랬더니 걔가 입이 찢어져요. 입이 찢어지면서 아 그럼 나 이거 팔까? 팔까 하는데 내가 왜 팔아? 팔지 말고 즐겨 그랬어요. 즐겨 그랬어요. 즐겨. 예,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의창구, 기존의 의창구였는데 재건축으로 인해서 조합설립 인가 이후에 전매가 금지됐던 이런 정비사업 지역에 있는 조합원들은 굉장히 희소식이 됐다. 앞으로 날아갈 것이다. 예, 전매가 가능하며 이제 피가 많이 붙겠죠. 이제 손바뀜이 많이 일어나니까 날아갈 것이다. 되게 좋고요. 그 앞으로 우리가 뭐 의창구의 투기가 해제됐으니까 이제 비규제 지역으로 되면서 완전 비규제가 된 거잖아요. 조정지역도 아닌 것이 아무것도 아닌 이제 비규제가 됐으니까 의창구에 있는 이런 이제 재건축 내지는 재개발 지역을 조금 더 관심 있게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아, 오늘 너무 열을 냈다. 너무 열을 냈는데, 자, 혹시 질문사항 있나요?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예요. 너무 많은 걸 또 얘기하면 이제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인데, 자, 질문사항 있으신가요? 질문? 오늘 대구 갔다 오신 분 있어요? 네. 대구 갔다 오신 분 있으신가요? 그래서 여러분이 샘 제재특강 다시 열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제재특강, 네. 제재특강은 모아서 다시 열어드릴 거고요. 오늘 여러분이 지방광역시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분양권 전매를 금지한다는 거 잊지 마셔야 돼요. 대구가 풀렸다고 해서 대구가 지금 조정지역이나 투기과열이 풀렸다고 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전매 제한이 풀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거를 조심해서 잘 보셔야 되고, 대구는 지금 들어가기엔 너무 좀 이르지 않나, 조금 빠르지 않나, 좀 있으면 마이너스 P가 나올 수도 있고 입주장 때 좀 힘든 돈을 자금을 준비하신 분들은 들어갔지만 그게 아니신 분들은 조금 어려울 수 있다. 차라리 창원이나 아니면 대전 같은 경우 좋잖아요. 지금 그 대전이 조정지역으로 좀 남아있긴 합니다. 조정지역으로 남아있긴 하나 투기과열이 풀리면서 똑같아요. 대전도 투기과열이 풀리면서 그 조합원 전매금지가 된 지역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있을 거예요. 아까 창원 의창구 신월주공 같은 그런 데들이 있으면 그런 데들을 또 이제 눈여겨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창원은 아까 얘기한 것대로 공급이 되게 많이 여전히 부족한 도시라 관심을 가져도 좋고요. 대구 봤지만 대전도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대전도 공급이 뭐 지금 이제 펜스 다 쳐놓긴 했지만 들쭉날쭉하죠. 공급이 2022년 많았다가 2023년 없다가 2024년 되게 많았다가, 근데 이제 세종이 조정을 좀 받고 있어서 대전도 지금 조정을 받고 있긴 한데, 어쨌든 대전은 조정지역이 지금 남아있는 상황이니까 대전은 그 조정지역의 규제상, 제가 아까 얘기했죠? 조정지역의 규제상에 전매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정지역 요거는 좀 잘 보시고 여러분이 섣불리 막 달려가시지 마시고 조금 지켜보세요. 대구도 지켜봐야 될 지역 중에 하나예요. 대구도 충분히 투자 메리트가 있는 지역인데 잘 지켜보시다가 좀 때를 좀 더 기다렸다가 우리 진짜 쓸어 담고, 예, 빗자루와 쓰레받기를 듣고 쓸어 담고 갈 수 있는 그런 시기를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대전, 뭐 창원은 지금도 뭐 충분히 좋지만 이제 창원은 지금 가격이 많이 오른 상태라 뭐 갭이 많이 들어가니까 쉽게 들어갈 수 없겠죠. 그래서 오늘은 그 창원이나 대전, 대구에 대해서 간단하게 지금 발표, 규제지역 해제 발표로 인해서 라방을 급하게 했습니다. 네, 제가 준비를 제대로 막 안 하고 급하게 지금 막 20, 30분 안에 막 준비를 해서 발표를 이제 라방을 해서 뭐 좀 막 엉망일 수도 있어요. 막 정리가 안 되고 엉망일 수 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오, 오늘 150명 들어왔어요. 150명. 야, 대박이네요. 이렇게 라방을 예, 급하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150명 정도 들어오셔가지고 너무나 즐겁게 유익하게 했습니다. 네, 도움이 많이 되셨죠, 여러분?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좀 우리 행투네 카페 오셔가지고 너무 유익했다. 네, 한 줄, 예, 짤로 후기 좀 남겨주시면 제가 겁나 기쁘겠죠. 네, 그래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 바이바이.